깨끗.
한방.
부동산 찾을 땐
호규 필수앱 한방.
안녕하세요. 호반 프리미엄 공인중개사 김종희입니다. 오늘은 조금 특별한 매물을 소개해 드릴 텐데요. 산좋고 물맑은 카페, 일반 음식점, 애견 카페 매물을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보신 바와 같이 주차장은 완비가 되어 있고요. 엘리베이터까지 설치가 되어 있는 그런 깔끔한 건물이 되겠습니다. 먼저 옥상에서 view를 보시면 와, 멋지지 않나요? 산좋고 물맑은 그러한 곳에 위치한 카페 매물이 되겠습니다. 매물 소재지는 경기도 남양주시 수동면 지둔리에 위치해 있고 각 층별로 먼저 보시겠는데요. 4층을 먼저 보시게 되면 은은한 조명과 함께 전용 면적은 137.09제곱미터로 평수로 환산하면 41.47평이 되겠습니다. 야외에는 보신 바와 같이 테라스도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활용도가 높은 건축물이라고 할 수 있죠. 4층 view도 아주 멋지죠? 다음은 3층으로 내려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3층은 전용 면적 160.43제곱미터가 되겠고 평수로는 48.5평이 되겠습니다. 전용 면적은 2층과 3층이 동일한 면적이 되겠고 보시는 바와 같이 각 층마다 시스템 에어컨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2층도 3층과 동일한 구조가 되겠고 전용 48.5평이 되겠습니다. 현 매물의 대지 면적은 1863제곱미터로 평수로는 563.59평이 되겠습니다. 연면적은 650제곱미터로 196.6평이 되겠고 건축 면적은 192.77제곱미터로 58.31평이 되겠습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 화장실은 각각 분리가 되어 있고 다음은 1층으로 내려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1층이 되겠습니다. 1층은 넓은 개방감을 선사해 주죠. 1층은 전용면적 192.77제곱미터로 58.3평이 되겠습니다. 건물 층별 면적으로 따져보면 제일 넓은 평수가 되겠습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 야외 테라스도 있고 넓은 공간을 활용할 수 있도록 설계가 되어 있습니다. 카페 자리로는 더할 나위 없이 좋은 조건을 갖추고 있는 매물이라 할 수 있습니다. 2층에도 화장실이 구비되어 있고 본 건물은 매매와 임대를 동시에 진행하는데 임대 가격은 보증금 1억에 월차임 800만원이고 매매 가격은 21억 원에 나와 있습니다. 현 매물에 관심이 있으신 분은 언제든지 저에게 연락 주시면 친절하게 상담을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